수학은요, 사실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한 도구가 아니고요, 문제를 찾는 도구입니다. 우리 삶을 좀 더 편하고 좋게 갖고 나가기 위해서 해결되지 않는 복잡한 문제들을 찾는 도구가 바로 수학입니다. 수학은 정말 타고난 사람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그걸 또 조사를 했어. 수학이 선천적 재능이 최고 필요하지 않은 분야더라라는 거예요. 최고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세 번째야. 끈질긴 근성하고 과제 집착력. 즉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이 문제를 끝까지 내가 풀겠다라는 어떤 집착력. 결국은 뭐냐? 지금까지 얘기를 쭉 정리를 하면 수학은 결국 어떻습니까? 교과서만 열심히 해도 <laughs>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학생들한테 알려주고 싶었던 거는 수학의 최고 중요한 게 개념이고, 개념은 바로 교과서에서 찾을 수 있다. 또 어떤 문제를 풀 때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서 책을 읽고 문해력을 길러서 수능 문제에서도 원하는 점수를 얻을 수 있다. 이런 걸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수학의 공부에 가장 왕도는 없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교과서로 개념을 익히고 책을 읽어서 문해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일단 교과서를 위주로 공부를 하시라고 하셨잖아요. 일단 저도 평소에는 교과서는 제대로 안 읽고 그냥 문제 풀기에 급급했던 것 같은데, 앞으로는 이제 교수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이제 교과서 위주로 정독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 좀 더 개념도 탄탄하게 잡고 조건도 잘 맞춰보고 하면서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교과서 위주로 공부를 하고 책을 많이 읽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요즘 학생들이 수학에 대해 많이 두려워하는데 이제 그거를 극복하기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